어떠한 세상이 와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동명대학교 건축디자인대학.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생한 아름다움. 건축과 디자인을 통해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류에게 가장 순수한 기쁨을 선사하고 그 어떤 것보다 강렬하게 눈길을 사로잡는 선의 미학. 건축 디자인 대학에서 그 아름다움을 설계하는 창조적 리더를 양성합니다.
1977년 설립되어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건축디자인대학은 관련 분야의 폭넓은 이론을 익히되 1차원적인 지식과 기술만이 아닌 사고의 연결과 재창조를 할 수 있도록 현장과 연계한 실무교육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실내건축학과는 학생 개개인의 잠재된 창의력을 개발하여 실무 중심의 인재를 양성하고 실무 현장에서 꼭 필요한 능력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스튜디오 tutoring을 통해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체계적으로 짜여진 설계 교육을 받아 취업, 자격증 취득, 공모전 수상 경력에 있어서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학생 지원 장학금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 학생들이 즐겁게 생활하고 배우는 만족도가 높은 학과입니다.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76.5%의 높은 취업률, 전국 규모에서 대상을 5번 수상한 성과가 있습니다. 또한 최근 3년 동안 61명의 학생이 실내건축 분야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한 경쟁력 높은 학과입니다. 학과 내 공모전을 통해 많은 학생들에게 기회를 주며 국가공인 자격증 관련 교육 프로그램과 탐방도 자주 가는 편이라 학생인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많이 받습니다.
사회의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가는 변화 창조자. 동명대학교에서 그 시작의 선을 그려갑니다. 동명대학교 건축디자인대학.